그 다음에는 브릿지에서 하이라이트까지 종점을 찍을 수 있도록 그 멜로디와 비트가 멜로디와 비트가 어우러져서 하나의 좋은 비트가 나올 수 있게 힘냅시다 우리. 하나의 좋은 곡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열심히 더 열심히 하도록 해요. 알겠죠?
네, 멋진 말씀 감사드립니다, 민혁씨. 네, 자 그럼 오늘 팬사인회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
정말 오늘 감사드리고요. 네, 오늘 안녕히 잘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비투비였습니다.
되게 뭔가 삼류 삼류 약간 엠씨 같아.
아, 점점 멘트가 엠씨로 변해가고 있어요.
뭔가 행사 행사 전문 엠씨 같아.
네. 오, 토르!